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술 신제품 뉴스 이미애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갤럭시 S와 갤럭시 S2가 누적 판매 3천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삼성전자는 갤럭시 S 판매량이 2천만 대에 육박해 9월 말 10 밀리언 셀러를 기록한 갤럭시 S2와 함께 갤럭시 S 시리즈의 누적 판매량이 3천만 대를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LG U+가 옵티머스 LTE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 제품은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를 위해 1.5GHz dual core CPU를 장착했으며 LG 디스플레이에서 개발한 4.5인치 IPS True HD를 탑재한 것이 특징입니다. LG U+는 서울과 수도권 6대 광역시에 10월 말까지 LTE 서비스를 제공하고 연말까지 82개 도시로 서비스 영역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현대자동차 i40가 스코틀랜드 자동차 기자협회의 올해의 왜건으로 선정됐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최근 출시한 i40가 스코틀랜드 자동차 기자협회가 주관한 스코틀랜드 올해의 차 왜건 부분에서 최우수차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선정은 올해 출시된 신차 50여 모델을 대상으로 소속 기자단이 시승평가한 결과입니다. 소니코리아가 바이오 C와 E 두 가지 시리즈를 출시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소니 바이오 모델은 활기찬 생활 방식에 맞는 바이오 C와 일상에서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바이오 E 시리즈입니다. 이번 시리즈는 사용자의 노트북 사용 패턴과 성향에 따라 디자인, 색 등의 개성 표현이 가능하고 노트북의 사양과 크기 등을 최적화해 선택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BMW 코리아가 스포츠 세단 320d에 BMW 퍼포먼스 파워킷을 장착한 Black and White Edition을 출시했습니다. 200대만 한정 판매될 이 제품은 10월 14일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으로 11월 초 정식 출고될 예정입니다. 삼성전자가 이전 모델보다 2배 빠른 삼성 SSD 830 시리즈를 선보였습니다. 이번 시리즈는 차세대 데이터 전송 방식 SATA 6 gigabit per second 인터페이스를 적용한 초고속 SSD 제품입니다. 아식스 스포츠가 G1 업그레이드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G1은 언제 어디서나 신는 anytime 워킹화라는 컨셉의 인기 상품으로 가을 겨울을 겨냥해 보온성을 강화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